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현재 제작 중인 게임이 있습니다. 가칭 무야호 피스 온라인이라는 게임입니다. 현재 뭐 알파 버전도 아니고 제작 단계에 있습니다. 그거 여러분과 함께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부분이 아직 만들어지지는 않았지만 제가 요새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거를 공개를 해보도록 하지요. 그럼 갑니다. Let's go! 자, 이게 무엇이냐? 이게 로블록스 스튜디오라는 건데 스튜디오를 통해서 게임을 만들 수가 있죠. 누구나 제작이 가능합니다. 스크립트 할 줄 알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모델링 같은 거 할 줄 알면 가능하고, 아니면 뭐 이펙트를 만들거나 아니면 애니메이션을 만들거나 이렇게 해서 하면은 가능하지요. 모든 제작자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펙트를 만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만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모델링을 하기도 하고 그렇죠. 근데 저는 거의 스크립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펙트하고 애니메이션은 다른 우리 친구가 하고 있고요. 친구도 지금 공부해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무야호피스 온라인을 공개를 하는데 뭐 사실은 아직 정해진 건 없습니다. 제가 그냥 가칭으로 무야호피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실제적으로 게임 이름은 어떻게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네요. 나중에 제가 뭐 확실히 이름이 또 정해지면 그거 가지고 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개발은 제가 현재 실제적으로 한 기간 한 2주 정도 되고요. 많은 부분들을 제가 공부를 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느린 상태입니다. 만 또 열심히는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자, 실행. 자, 요건 로딩 화면이고요. 로딩 화면은 제가 나중에 좀 바꿀 생각인데 현재는 제가 공부한 내용대로 그냥 만들고 있습니다. 아, 지금 <laughs> 캐릭터가 좀 이상한데 제가 원래 쓰는 캐릭터가 아닌데, 자, 요렇게. 자, 어디까지 구현이 됐냐면요, 일단은 레벨 시스템 같은 경우는 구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를 클릭을 하면은 경험치를 먹는데, 이렇게 경험치를 먹고 경험치에 따라서 바가 올라가고요. 또 10짜리 먹으면 10짜리 올라가고 100짜리 먹으면 레벨업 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코드도 됐습니다. 코드도 제가 해놓은 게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서브2, 핑키, 유니 맞나? 틀렸네? <laughs> 대문자였나? 서브2. 아, 틀렸네? 아, 지금 저장이 안 된다 본데? 어쨌든 이렇게 지금 코드도 시스템도 지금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스탯도 만들었습니다. 스탯도 레벨업을 하게 되면 지금 리레벨이 됐기 때문에 스탯 포인트 3개 얻었죠. 그래서 찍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원하는 데 찍어주면 됩니다. Refund도 가능하고요. refund 하면은 이렇게, 요건 나중에 이제 돈이나 아니면 로벅으로 리펀한 시스템 아니면 코드로 리펀한 시스템을 제가 구현을 할 생각입니다. 지금 요게 delete data는 지금 제가 데이터 초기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다 초기화 되죠. 이런 거 실험용으로 일단 달아놓은 거예요. 이건 나중에 게임이 <laughs> 발매가 되면은 사라질 거고요. 그 다음에 스폰 포인트 지금 여기서 스폰이 됐었죠. 근데 섬을 옮겨서 얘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스폰 포인트 할 거냐 그러면 여기 되고요. 일단 한번 자살을 해보면 이제 여기서 스폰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 자, 여기서 스폰 되죠. 이렇게 스폰 포인트도 완성된 상태고요. Shift를 누르면 달리게 됩니다만 요거는 컨트롤로 바꿀 예정입니다. Shift lock 때문에 바꿔달라는 요청이 있었어요, 테스터들한테. 그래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보입니다. 월보는 이렇게 지금 구현된 상태예요. 사운드는 지금 없습니다. 사운드는 제가 나중에 한꺼번에 넣을 생각이고, 월보 있고, 그 다음에 대시 이렇게 <laughs> 지금 좀 처음에 좀 이상한데 저 버그예요. 제가 지금 못 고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시를 또 비슷하게 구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대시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카타나가 있는데 카타나는 지금 애니메이션 제가 넣지는 않았어요. 원래는 다른 파일로 만들어서 하다가 다른 계정이죠. 다른 계정에서 만들어서 하다가 계정을 옮기는 바람에 애니메이션 번호가 달라져가지고 요건 아직 안 넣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새 제가 넣었던 게 일렉트로입니다. 일렉트로 이렇게. 그래서 주먹질 이렇게 주먹질 할 수 있습니다. 일렉트로로. 현재는 일렉트로를 먼저 좀 만들어 볼까, 파이팅 스타일 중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블랙레그도 조만간 좀 해볼 생각이고요. 이펙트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대충 넣습니다. 좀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laughs> 이펙트를 넣는 거를 연습을 했고, 이제는 뭐 그럴듯한 이펙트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이제 킹피랑 비슷하게 좀 만들어 봤어요. 제가 킹피 보면은 일렉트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이 지직거리면서 이렇게 이펙트가 또 생기죠. 자, 많은 부분 제가 아직 뭐 구현을 못했는데 이렇게 오늘은 제가 <laughs> 만들고 있는 무야호, 그만큼 재밌다는 거지. 피스 온라인 알파 버전 한번 여러분 공개했고요. 더 공개할 내용들이 또 추가가 되면은 또 새롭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또 힘낼 수 있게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려요. 인바.